안녕하세요, 혁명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분석해 볼 종목 레고 캔 바이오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 주시고요. 자, 레고 캔 바이오 오늘 어마어마한 모습 보여줬습니다. 자, 시가 무려 18% 어마어마한 신고가 보여준단부터 고가권 64,000원까지 찍은 다음부터 비트로쭉 빠졌는데요 자 제가 레고캔 바이오 어떤 이슈, 어떤 이슈 때문에 이렇게 미친듯이 올랐는지 거기에 대해서 알아보고 차트적인 움직임 그렇다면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지에 대해서 수급적인 부분까지 전부 다 말씀드려 볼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야속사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레고캔 바이오 오늘 어마어마한 상승을 했는데 뭐 때문에 올랐죠 그죠 이런 특징 좀 붙였습니다 어떤 뉴스냐 얀센 바이오텍의 고형암 대상에서 항체 약물접합체 치료제 후보물, 후보물질을 기술 이전하는 계약 을 체결했다는 거죠 즉 계약 규모는 2조 2천억 정도 그리고 개발과 함께 거기에 대한 상용화의 모든 권리를 갖고 현재 진행 중인 임상 1상 이상도 공동으로 진행한다는 건데요 그만큼 제약 바이오의 가장 큰 호재인 기술 수출이 일어났다 라는 거죠 그래서 1조 5천억 지금 위쪽으로 올라가서 이 정도인데 1조가 넘는 거대한 회사가 신고가를 찍어대는 어마어마한 상승을 이뤄냈다 그런데 여러분 차트를 한번 보세요 어떻습니까? 저점부터 최근까지 계속해서 올라오고 신고가를 건들고 있었다는 거죠. 즉 11월부터요. 어느 정도 알고 있었다. 선침의 물량들이 좀 있었다라는 거죠. 하기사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자, 1조가 넘는 2조 가까운 규모의 계약이 가끔 깜깜이로 진행되다가 갑자기 한 방에 터질 리가 있다 없다 없다. 이미 실사화되고 밑에서 물량을 계속해서 스몰, 스몰 매집해오던 세력들이 고가권에서 미친 듯이 팔아먹는다는 거죠. 조금 이따가 이러한 부분들은 수급적인 부분과 감 같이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우선 차트적으로 이렇게 시총이 큰 종목이 개이 높이 떴을 경우에는요, 절대로 추격매수하지 마세요. 왜냐면은, 시총이 크게 되면은 올라가는 퍼센트가 굉장히 작건이와 장기 투자 목적으로 하신 분들도 많고 그런 분들은 수익률이 그래도 30%에 50% 나게 되면 어느 정도 수익 실현하려는 욕구가 굉장히 커집니다. 왜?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그런데 그러한 종목이 개비 뜨거나 신고가를 만들어준다. 그렇다면 일단은 정리하는 게 맞다고 보는 게 원칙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원칙적으로. 이게 기본적인 개인 투자자뿐만이 아니라 기관 투자자의 매뉴얼에도 그렇게 적혀 있고요. 그래서 물론 고점 찍고나 다시 한번 밑에 빠진 다음부터 추가적인 상승이 일어날 수 있을 만큼 너무나 좋은 뉴스는 맞지만 확률적으로 접근을 또 우리가 해야겠죠. 이 고가권에 다시 한번 상한가 갈 확률보다는 이 고가권 특히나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거 만약에 밑바닥에다 갑자기 뉴스가 나온 거라면 또 모르겠어요. 그렇게 된다고 하면 바로 점상으로 날아가면서 절대 따라붙지 못할만큼 계속해서 미친 듯이 오를 텐데요. 그런 종목이 뭐가 있습니까? 삼천당지이 있잖아요. 그죠? 갑자기 튀어 올랐다는 거죠. 갑자기 이렇게 되면. 세력이 기본적으로 살 틈도 없이 미친 듯이 올랐기 때문에 이렇게 어마어마한 상승 보여줄 수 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 위치도 어떻습니까? 신고가 영역인가요? 절대 아니라는 거죠. 이미 있던 영역들. 아직 사고 싶은 영역들이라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저 뉴스 터진 것들이 이 완벽한 신고가 위치였다? 그렇다면 또 다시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거죠. 특히나 레고캠 바이오 같은 경우는 11월부터 계속해서 우상향을 해왔어요. 10선, 20선을 깨지 않고 계속해서 우상향해오고 있었는데 신고가를 계속 또 건들고 있었던 얘기죠. 그때마다 회사 쪽에 주담한테 전화도 해봤습니다만, 주담 쪽에서는 뭔가 특별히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없다. 학회 관련해가지고 1, 2상이 잘 진행되고 있다. 요 정도 얘기만 들었었거든요. 그런데, 역시나, 이런 뉴스가 있기 때문에 말을 특별히 안한 것이고, 이렇게 앞에 선침의 물량이 있을 경우에 특히나 조심하시라는 거죠. 자, 이러한 부분들, 수급적인 부분과 함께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에 앞서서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어느덧 12월입니다. 자, 한 해에 마무리 가다가와 여러분들께 특별한 선물 드리려고 하는데요. 엊그제 1월이 시작되나 했었는데, 자, 무더운 여름, 그리고 가을을 지나 어느덧 연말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나이를 먹을수록 시간이 더 빠르게 가는 것을 요즘 부쩍 아이들이 커가는 것을 보면서 더욱 많이 느끼고 있는데요. 자, 올한해 주식시장엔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2차 전지를 포함해서 초전도체, 그리고 임창정 주식 사건, 슈퍼개미 횡령 등등 연이은 호재와 악재 변동 폭 속에 계좌만큼이나 마음들도 많이 지치셨을 겁니다. 이제 곧한 해도 끝나가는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되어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번 달 연말 연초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한 종목 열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현재 본인이 데이트레이딩 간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껏 그대로 쭉 하시면 되시고요. 하지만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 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그리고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자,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 놓치고 싶진 않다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기 바랄게요 11월도 제가 추천드린 종목 안전하게 바닥권에서 65% 넘는 급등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다다리 매번 초대박 낼수 있는 종목 추천드릴 수 있는 이유 정말 많은 분석을 하기 때문에 그러는 건데요 이렇게 종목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거기에 대한 정보 말씀드려야겠죠 기본적으로 상승 모멘텀 재료가 확실합니다 바닥권에서 방금 말씀드린 이런 세력 물량 시비 수량들 전부 다 확인이 돼 있고요 그리고 외인과 기관들도 같이 동시에 수급 들어오는 거 확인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외 메인 수급 규모가 꽤 큰데요. 11월 초부터 매집 신호를 계속해서 포착해 오고 지금 현재까지도 매집 중입니다. 재료 일정 준비해 놓고 지금 바닥권 다지기 마지막으로 트라이하고 있는 중인데요. 상승 재료는 일정만 무려 최소 4개 이상 준비되어 있고 특히나 특정 정당 정책 그리고 총선 관련 호재가 굉장히 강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한번 보자면요. 저점 기간에서 이렇게 오랜 기간 매집을 합니다. 그리고 소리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폭발적으로 시세 분출 시작하는데 중요한 건 전혀 눈에 띄지 않기 때문에 일반 개인분들은 알아차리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죠. 어쩔 수 없이 사고팔면서 위아래 물량을 확보하는 작업을 할수 밖에 없기 때문에 저처럼 차트를 계속해서 수천 개를 넘게 돌려보는 사람한테 눈에 띌수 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오리가 물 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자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3,130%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 보여줬잖아요. 하지만 그 전에 충분히 밑바닥권에서 물량매집 신호 보여줬다 이겁니다. 보이시면 CB 실탄 확보 및 재료 이외에 폭, 폭발적인 시세분출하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거고요. 공시만 확인해 보셔도 전부 다 아실 수가 있습니다. 동나하나텍도 마찬가지 저점 기간 소리 소문 없이 매집 이후에 523% 넘는 초급등 하지만 역시 그 전에는 눈에 띄지 않습니다. 그죠? 리튬포스도 마찬가지 저점 구간에서 위아래 계속 흔들면서 장기 이동 평균선 아래로 물량을 싹다 매집한 이후부터 어마어마한 시세 분출했습니다. 무려 700%가 넘는 급등을 보여줬죠. 이런 구간이 굉장히 유동성이 있으면서 어마어마해 보이지만 거래량 거의 없었고 기본적으로 하방 추세였기 때문에 일반 개인분들은 이런 곳에서 거의 사지도 않았습니다. 물량 매집이 싹다 끝나자마자 미친 듯이 올렸다는 거죠. 조금 전에 말씀드린 이 종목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은 대략 170에서 200% 자본금은 800억, 자본총량은 3000억 정도로 자, 세력 테마주치고는 꽤 상당히 어느정도 규모가 있는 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조금 더 안전하게 더욱더 말씀드릴 수 있는거고 상승재료만 1점, 무려 최소 4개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이상이 될수 있고요. 왜냐하면 재료가 충분한데 세력이 엮기 나름이거든요. 근데 무엇보다 총성관련 호재가 정말 포인트입니다. 지금 덕성은 무려 5연상 넘게 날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에 걸맞는 폭발적 그 시세 보여줄 거라고 저는 100% 확신하니까 여러분들 꼭 확인하시기 바랄게요. 물량 매집은 충분하고 연말 연초 드디어 기회가 왔다. 자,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반등장을 기다리고 있죠? 하지만 연말도 쉽진 않을 겁니다. 이런 장 속에서는 정부정책, 총선 테마 등 주도주로 돈이 쏠린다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텐데요. 12월에서 1월, 최소 못해도 두배 이상, 두배 이상 갈 주도 테마 전부 확인되어 있고, 정부정책 관련주, 무엇보다 총선으로 정치가 엮여 있어서 재료가 충분하기 때문에, 거기에 1비수급만 받쳐주면 됐었는데, 그러한 수급도 빵빵하게 들어와 있단 말이죠. 이러한 모든 조건을 갖춘 딱한 종목, 제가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차트 다 돌려가면서 재무 분석해가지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가지고 연말 연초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전부 싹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실 방법 정말 쉬운데요. 010-7625-3168로 급등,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부담 없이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7625-3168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 일정이라고 같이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적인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자, 이러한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저 같은 경우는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받아가신 다음부턴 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신다면 자, 그것으로 만족하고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꾹 눌러 주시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 종목으로 연말 연초에 위아래 흔드는 굉장히 어려운 장소에서도 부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적인 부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자, 개인 쪽에서 무려 100만 주가량 샀고 외인 기관들 이때다 싶어 걸다팔아서끼고 있어요. 자, 금투 쪽에서 좀 사고 있죠. 그리고 방을 파. 그리고 보험 투신 금투 기타 금융 연기금 상호펀드 기타 호민까지 어마어마하게 팔아 제낀다라는 거죠. 자, 이 물량들, 이 물량들을 전부 다 모았다는 겁니다. 특히나 외인들은 기본적으로 이런 소식이 좀더 빠르죠. 미리 모았죠? 미리 모았던 요 물량들, 요 단타 물량들, 오늘 그대로 빠져나갔습니다. 그죠? 이 고가권에서 물량을 사는 데는 어느 정도 이유가 있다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제가 항상 고가권에서의 외인 수급들은 좀 주목을 해보시라. 이상스럽게 계속 밀어 올리는 거는 비쌀 때 사가지고 더 비쌀 때 팔리기 위함이다라는 건데, 자, 중요한 건 앞으로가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자, 앞으로 레고켐바이오더 계속해서 올라갈 수 있냐? 결론만 말씀드리자면 올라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고가권에서 바로 털면서 올라가기보다는 충분히 눌리면서 매물대 소화를 해주면서 올라갈 수밖에 없을 거예요. 주봉 차트 보실게요. 주봉 차트 보시면 이렇게 지금 갭이 만들어졌습니다. 이 갭이 한번 만들어졌고 아직 기본적인 매물대가 밑쪽에 있어요. 그래서 아직 많은 분들이 수익권에 계실 확률이 높다. 여기에 관련해서 매물대 소화가 충분히 된다면 다시 한번 털어먹을 확률이 좀 있다는 거죠. 자, 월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월봉 차트 보시면 더욱더 확실합니다. 어떻습니까? 이러한 박스권을 제대로 돌파해줬다는 거죠. 제대로 돌파해 주고 지금 상단 박스권 두 번째 놓여 있는 건데 자요 박스권에 대한 매물대 소화가 되어야 위쪽으로 다시 한번 올라갈 텐데 어떻습니까 지금 매물대가 상당히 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대한 매물대 소화 제대로 되지 않으면 다시 한번 비어있는 이 매물대 쪽으로 내려올 수밖에 없는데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기본적인 레오캠 바이오의 세력의 평단가 매수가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어디까지 날아갈지에 대해서 목표가 제가 전부 싹다 적어놨습니다 매수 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다 적어놨습니다 세력의 평단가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장기 단기 목표가 까지 전부 싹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여러분 어딜 찾아보셔도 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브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 뿐만 아니라 전부 가격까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무조건 받아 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내 시나리오 시나리오 제가 전부 다짜 드렸으니까 거기에 따라서 대응만 잘 하신다면 저는 여러분들께서 수익 나신다고 100% 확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다 받아가셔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 구독자분들께는 100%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자, 외부 유출을 하지 마시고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 1 0 7 6 2 5 3 1 6 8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따른 대응 시나리오 그리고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비공개 텔레그램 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략 500분 정도 계시는데요 비공개임으로 제가 초대 링크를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적으로 했더니 이상 광고쟁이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 가지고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를 따로 드리고 있고 우측에 점 3개 눌러 가지고 채널 관리 쪽 보시면 이렇게 초대 링크라고 있거든요. 제가 요 초대 링크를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초대 링크 받으셔가지고 직접 같이 들어오셔서 매매해보신다면 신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주식시장에서 제가 15년간 살아남은 비결 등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하시는 방법, 참여하시는 방법, 우측에 010-762-311-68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입력해주시면 제가 텔레그램 방 링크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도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 수상자 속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